어, 이거 뭐 여기를 갖다가 자꾸 뭘 이렇게 비비작 비비작거리냐, 기분 나쁘게. 쪽, 뭐 이게, 어, 이거 애매하다. 여기 찔러 올리는 것도 있고, 그냥 막는 것도 있고, 여기를 찌르는 것도 있고, 수가 많아요. 어, 신진서 선수가 지금, 아, 그냥 막는 게 정수래. 이게 막으면 손해봤다는데? 이 붙인 수가? 그냥 막는 게 정수랍니다. 지금 막으면은 신진서 선수가 승률이 더 올라가요. 예. 아, 망, 오. 자, 지금 거, 거의 인공지능 같이 두고 있죠, 마지막에. 예, 신진서가 지금 또 벌었어요. 예, 여기서 또 벌었습니다. 자, 신진서 지금 거기 찝어서, 아, 찝는 게 아니고 그냥 거기 받아서 잘했습니다. 자, 그냥 막았다. 오케이. 그거 좋았고. 자, 신진서 선수가 이거 막, 근데 어려워요, 끝내기가. 여기도 지금 남아있지. 여기도 지금 남아있지. 이쪽 젖히는 것도 있지. 아니, 아직까지 큰 끝내기가 많아요. 예. 지금 큰 끝내기가 많기 때문에 뭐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예, 바둑을. 아우, 진짜 신진서 이거 이기면 진짜 오늘 대박인데. 완전 초대박이죠, 초대박. 대박 정도가 아니죠. 뭐 완전 초대박입니다, 오늘. 어, 어마어마한 거죠. 예, 지금 상황은. 어, 끊었다? 이거는 여기를 받으면 밑으로 친 다음에 위로 따내는 것까지 선수니까 이게 득이란 얘기네? 여기서 이걸 둔 거는 일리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지금은. 이게 왜냐면 여기 둘 때 이렇게 두면 돌려치겠다는 얘기고요. 근데 이건 신진서가 이렇게 버틸 수도 있겠네. 이게 왜냐면은 여기를 두면은 이걸 다 해먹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이것도 해먹고 이거 따내는 것도 해먹겠다는 얘기니까 양쪽을 당할 바에는 그냥 여기는 끊을 때 위로 이어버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어요. 어, 이거는 약간 변수가 생겼다. 이건 신진서 선수가 여-, 예, 막는 게 아니고 위로 둬서 둘 수도 있겠습니다. 어, 역전이에요, 역전. 그렇지. 신진서 역전. 역전 떴어, 역전. 아, 여기를 아예 안 받아 밀어 올리는 거야. 예, 신진서 선수가 막는 게 아니고 위로 이어야 역전입니다. 지금 여기 위로 이으면 역전이 나, 나 떴습니다. 육십일 퍼센트. 자, 육십 퍼센트 떴어요, 지금. 여기 이으면 역전이에요, 지금 신진서. 이게 왜냐면 너무 욕심부린 것 같아. 예, 밑으로 젖히는 것보다 좀 맥점 구사한다고 도는데 신진서 선수가 옆으로 받는 게 아니고 위로 두면 지금 역전 나왔어요. 자, 왔습니다. 지금 육십 퍼센트 떴어요, 육십 퍼센트. 자, 신진서 제발 여기를 이으면 역전 나왔습니다. 다시 역전. 아, 이거 오늘 난리 났네. 이거 지금, 예, 지금 베팅하신 분들 이거 완전 난리 났습니다. 지금 신진서 선수한테, 신진서 선수 아니고 양딩신한테 또, 어, 베팅하신 분들 많거든요. 예. 아유, 얼마 쫄깃쫄깃할까. 예, 신진서 처음부터 말아먹어가지고, 예, 오늘은 신진서를 포기하신 분들이 많았는데, 아우, 지-, 지금 고민이 많으시겠는데? <laughs> 야, 진짜 신진서 오늘, 예, 처음에 너무 말아먹어가지고, 그냥 양딩신한테 그냥 솔직하게 베팅하신 분들은 지금 뜨끔뜨끔하시, 어우, 이게 뭐야.
자, 여러분 여기서 끊었을 때, 자, 절해가 얘기하는 최고의 수가 이건데, 아우, 이거 신진서 지금 거의 절해랑 똑같이 두고 있습니다. 야, 밀어 올렸어요. 아우, 대박이다 이거. <laughs> 오, 갑자기 신진서가 완전히 절해야 절해. 어, 여기서 이거 밀어 올리는 거 저는 이것까지는 기대 안 했는데, 솔직히. 요거는 조금 어렵다고 보고 기대 안 했는데, 와, 이걸 밀어 올리네. 일단 대박 터졌고요. 예, 여러분 대박 가는 겁니다 오늘. 야, 진짜 신진서 잘 두네. 여기서 집중력을 보여주네요. 아니, 갑자기 여기서 말도 안 되는 집중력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지금. 자, 밀어 올렸다. 자, 양딩신은 여기서, 예, 이걸 단수 쳐요. 이걸 단수 치고 이거 붙여야 되는데, 이거는 제가 볼 때 양딩신 못 둘 것 같아요. 여기 단수 치고 이거 두는 거는 저는 제가 볼 때는 양딩신 절대 못 둔다고 봅니다. 이거 두면 양딩신도 오늘 장난 아니야. 근데 양딩신 여기도 맞겠지 이거. 이거 단수 치고 여기 붙이는 거는 못 둬요. 이거 무조건 막는다고 봐. 무조건 막을 것 같아 양딩신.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여기 막을 것 같아. 이거 막으면 왜 작살이냐면, 이거 막으면 여기 느는 게 선수예요. 이게 공짜야. 그리고 여기 막아버리면 양딩신이 둘 맛이 안 나죠. 예, 이건 둘 맛이 안 나죠. 자, 양딩신 저는 막는다고 봅니다. 여러분 보세요. 이거 막을 거예요. 양딩신이 여기 일, 이, 삼을 둬버리면 이건 레전드. 정말 여기 일로 두고 여기 둔 다음에 삼으로 붙이면 이거는 진짜 레전드고, 저는 여기 갈매기 브이피오씨에다가 둔다고 봅니다. 예. 여러분 봐보세요. 양딩신이 어디 두는지. 막을 건 아마 여기. 예, 여기 막는다고 본다, 내 진짜. 아니, 지금 초읽기에서 완전히 미쳤잖아, 지금 집중력이. 지금 초읽기에서 완전히 미쳤어, 지금. 예, 신진서가요. 오늘 지금 중국 해설이 우광야가 해설하고 있는데, 우광야가 지금 넋을 잃고 보고 있는 거야, 지금. 너무 잘 두니까. 이게 시간이 많아도 이렇게 두기 어려운데 지금 초읽기 몰렸을 때 이렇게 두니까 대박이죠. 막는다고 봐요, 저는. 자, 양딩신 막아야지 뭐. 에이, 일단 막고 봐. 어, 다음 수에 따라서 오늘 바둑의 승패가 완전히 지금 뒤바뀐다는 거. 자, 쫄깃쫄깃. 어우, 완전히 쫄깃쫄깃이다, 이거. 오늘 이거 이기면 끝장이라니까. 이거 이기면 진짜 끝장 나는 거야, 오늘. 야, 진짜 이거 이기면 진짜 신공지능 오늘 소리 들을 수 있겠다. 어우, 이거 진짜 신진서가 이긴 다음에 양딩신 인터뷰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어? 이거는 패착인 것 같은데요? 대마가 죽은 거 아니에요? 이거 뭐냐? 띠용? 이거는 패착 같은데요, 완전히? 죽은 거 아니에요, 그냥?
어, 양딩신 죽었어! 안 죽나? 안 죽나? 이게 죽, 가만있어 봐라. 이게 죽은 거 아닌가? 이거 두면 여기를 두면 단수 치고 죽었는데? 죽어, 다 죽었어요, 이거 양딩신. 아닌가? 아, 요렇게 두는 수가 있나? 여기 두면은 이걸 따내고, 아, 안 죽나 보다, 이거? 어, 이거 안 죽, 안 죽네? 야, 이게 뭐냐? 이거 기가 막히네? 자, 이게 양딩신이 여기 두고 이거 둔 다음에 이걸 둔 다음에 여기를 뒀다? 그럼 이거 두고요. 이게 외길입니다, 외길. 자, 이거 두면, 아, 그렇지! 이걸 두면은 여기를 둔 다음에 이걸 두고 따내고 여기를 두면은, 어, 이게, 이게, 이게 자충이니까 여기를, 이게 자충이죠, 자충. 가만히 있어봐. 이걸 이어야 되는데, 이거를 이으면은 여기가 단수가 돼서 절묘하게 안 되나? 아니, 안 끝났는데? 아, 사, 죽지는 않는데요? 여기 단수 치고 늘면 죽지는 않는데, 이게 지금 이득인지는 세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이득인가는 좀 봐야 되는데, 죽지는 않습니다. 단수 치고 늘면 죽진 않아요. 근데 왜 이렇게 위험하게 두지? 지금 양딩신이 엄청 위험하게 두는 거 아니에요? 예, 이게 여기가, 여기가 있기 때문에 죽지는 않아요, 죽지는. 근데 죽, 야, 근데 죽지는 않는데 집으로 엄청 손해본 것 같아. 이거 두고 여기 둔 다음에 여기 두면 신진서가 여기를 갖다가 이렇게 이어버리잖아요? 그럼 이거 둘 때 그냥 여기를 갖다가 이걸 다 이어서 이렇게 둬도 이게 지금 백이 손해본 것 같아요. 자체로. 이거 두고 여기 이으면은 양딩신이 여기 들여다보는 게 있어가지고 집으로도 손해 같은데? 근데 죽지는 않네. 희한하게. 예, 안 죽습니다. 여기 나가면 죽지는 않습니다. 아씨, 열. 근데 좀 열받게 돼 있는데? 예. 안 죽는 거죠. 이거 두면은 여기는 둬야 되니까 단수 치면은 따내고 여기 두면 이걸 따내면 여기 둬가지고 자충이라 안 되고요. 그러면 여길 받아야 되는데 단수 치고 이을 때 여기를 두면은 이거 단수 칠 때 따내면은 여기가 걸려 있어서 예, 안 돼요. 어, 죽지는 않아요. 죽지는. 예. 그쵸? 예, 신진서 선수가 여기 돌아가야 됩니다. 그러면 양딩신이 여기서 지금 이거를 해두고 그 다음에 이걸 단수 치면은 여기를 끊어 잡아야 되나요? 이걸 끊어 잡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신진서 선수가 이걸 젖히는 순간에 여기가 받으면 여기 없으면 여기 끊어서 죽어요. 지금. 여기가 석점이 죽었는데 이거 누가 득본 거야? 어, 어렵다 이거. 아니 아니 이거, 이거는 살았어요. 예, 지금 양딩신은 살았는데 지금 여기 지금 신진서 선수가 둔 게 손해가 일도 없어 지금. 제가 볼 때 손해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신진서가. 자, 이거 돌려치고 이제 이거 단수 치고요. 이때 이제 여기를 받아야 됩니다. 이걸 안 받고 만약에 양딩신이 이걸 따내면은 신진서 선수가 이걸 젖히는 수가 있어요. 젖힐 때 이거 이으면은 이건 사망이에요. 이건 진짜 사망.
왜냐면 여기를 지금 이을 수가 없죠. 요 교환해 놓으면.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양딩신이 이거 칠 때 이걸 끊어 잡아야 되거든요. 그럼 신진서가 이거 선수예요. 이게 공짜. 이게 공짜가 되는 거고요. 이게 공짜가 된 다음에는 여기를 끊어가지고 이걸 잡는 게 공짜야. 그러니까 또 여기 잡는 게 공짜잖아. 또 여기 두면 이게 공짜잖아. 공짜가 너무 많아. 지금 제가 볼 때는 신진서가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 지금 우당탕탕탕탕 막 지금 막 진행이 됐는데 신진서 선수가 막 돌파해가지고도서 연결돼서 뭐 못 잡았으니까 망한 거 아니냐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이것도 다시 반집 승부일 것 같긴 합니다. 예. 돌고 돌아서 다시 반집인 것 같다. 어째? 예, 여기 잡았죠? 이 잡는 게 정수고요. 예, 잡으면 신진서 선수가 이게 젖히는 수가 이제 성립이 되고요. 이거 젖히면은 여기를 받아야 되고, 아, 이거는 이렇게 찔러서 받겠죠? 찔러서 받아야 되고, 그러면 신진서 선수가 여기를 잇는 게 선수고, 붙이고 이게 다 선수거든요? 이거 되고, 신진서 선수가 이걸 또 공짜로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엄청 득이에요, 여기가. 공짜가. 그리고 나서 신진서가 지금 여기서 이거를 갖다 빵 따내면 이긴 거 아닌가? 이게 결국은 신진서한테 돌아오는데? 공짜로? 돌고 돌아서 신진서한테 이게 공짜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나서 큰 데가 없어요. 이게 마지막으로 돌아오죠. 오! 이긴 걸로 나와요, 신진서. 자, 양딩신 오 퍼센트. 이겼어. 오 퍼센트 양딩신. 이게 왜냐면은 돌고 돌아가지고 중앙에서 백이 공배 만든 거고, 여기 따내는 걸 신진서가 지금 공짜로 할 수가 있어요. 돌고 돌아서 여기에 공짜. 신진서가 이겼습니다, 여러분. 어우, 지금 신진서가 이겼어요. 자, 여러분. 신진서 지금 반집 우세. 자, 신진서가 지금 반집 역전했습니다, 여러분. 아니, 지금 구 대 일이어도 반집 승부야. 지금. 아, 여러분, 구 대 일이라고 해가지고 막 무지하게 많이 이긴 게 아니고요. 반집 유리에요, 반집 유리. 예, 제가 여러분, 어, 기대감이 이만큼 차올라가셨는데, 지금 신진서 선수가 구 대 일이지만 반집 유리합니다. 예, 너무 이렇게, 예, 어우, 지금은 바둑 뭐 무지하게 이겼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예, 반집 유리합니다, 반집. 예, 참고로 너무 지금, 예, 흥분하시면 안 돼요. 아직까지 멀었어요. 좀 더, 더 해야 돼요. 더 해 먹어야 돼요. 이 정도 가지고는 안 돼. 자, 지금 여기를 이었잖아요. 이거 이제 끊는 수가 있으니까. 아, 이걸 오늘 진짜 이기면은, 아우, 진짜 우리 바둑팬 여러분들 오늘 기분 어마어마하게 좋으실 것 같은데. 이건 뭐 조금 기분 좋은 정도가 아닌데. 거의 지금 포기하고 있던 바둑이잖아요. 우리가 진다고 생각하고 있던 바둑이잖아요. 예, 진짜 이길 수가 없다라고 생각했던 바둑이에요, 이 바둑은. 와, 근데 이걸 갖다 신진서가 지금 이기는 것 같다. 이거 역대급 경기지, 이거는. 이거는 이기면은 올해 역대급 경기예요. 예, 진짜. 거의 뭐 최고죠, 최고.
자, 이거 끊었습니다. 예, 지금 양딩신이 여기를 잡는 게 크다고 보는 건데 이거 석점이 무진장 큽니다. 이게 단순히 석점이 아니고요. 여기까지 잡는 거라서 여섯, 여덟, 아홉, 열 집짜리예요. 이거 끊기면 졌을 텐데. 아이, 딩신이 형 이거 둬가지고 이거 끊기면 무조건 졌어. 이건 세볼 필요도 없어. 여기, 여기 두면 이거 끊으면 무조건 졌어요. 근데 이미 여기 단수 친 순간에는 여기를 안 둘 수가 없어. 예, 어, 이거는, 이거는 무조건 이겼어. 아까보다 더 이겼어, 이거는. 이건 말도 안 되죠. 아, 이건 따내고. 여기 끊으면 또 잡는 게 있는데. 잡고, 잡고, 돌고, 돌고. <laughs> 계속 돌아. 여기 또 잡는 거 있어, 여기. 와, 지금 중국에서 지금, 어, 지금 중국에서 뭐 열받아가지고 지금 뭐라고 하고 있습니다. 예. 자, 이걸 따냈죠. 이 패를 버텨야 돼요. 지금 양딩신은, 그래도 양딩신이 개가가 되는구나. 졌다고 보고 여기를 갖다가 포기하고 이걸 지금 이겨서 이 패를 버티려고 하는 겁니다. 예. 지금 양딩신 버티기 작전. 근데 이거, 아우, 단수가 너무 아파. 이거 여기 또 따내는 것도 있죠. 따내는 것도 있고, 이거 따내는 것도 있고. 양자방이라고 알란가 모르겠다. 예. 양딩신이가, 딩신이가 양자방이라고 알란가 모르겠네. 어. 양자방에 걸렸는데, 지금. 자, 지금 중국에서 완전 좌절. 어, 중국에 지금 만 천 명이 보고 있는데, 예, 거의 지금 좌절 모드. 와, 지금 난리 났어. 지금 난리 났어. 지금 중국에서 완전 좌, 좌절 모드예요. 좌절 모드. 와, 진짜. <laughs> 중국에서 지금 거의 좌절하고 있습니다. 야, 이게 지금 말이 되냐고. 중국에서 볼 땐 말이 안 되지. 어우. 야, 이렇게 지면은 지금 중국 팬들 열받지. 어우, 이게 지금 배팅 봐봐, 배팅. 야, 이게 지금 배팅한 건데, 지금 중국 사람들 배팅한 거 한번 볼까요, 여러분? 이게 지금 배팅한 건데, 가만있어 봐. 나 왜 배팅을 볼 수가 없지? 예, 지금, 아, 지금 시간이 지나서 배팅을 볼 수가 없네. 야, 지금 배팅이 칠 대 삼으로 돼 있는데. <laughs> 자, 이었어요, 양딩신. 자, 여기 이으면 이거 패 따내야죠. 신진서가 이 패만 이기면은 백 퍼센트 이겼습니다. 이것만 굴복시키면은 백 퍼센트 승리. 저거 이기면 백 대 빵 나올 거예요, 아마. 저 패가 끝나는 순간에 백 대 빵, 여러분. 지금 양딩신이 여기 이으면은 이거 따내잖아요? 그럼 백 대 빵이에요. 예, 지금은 개가 할 필요 없습니다. 이거, 이거 이기는 순간에 그냥 백 대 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저거는 무슨 수가 있어도 양딩신이 이겨야 돼요, 지금. 근데 양딩신이 지금 열받는 게 뭐냐면 이게 패감이 안 돼요. 여기 끊으면 이렇게 둬가지고 이게 자충이 돼가지고 패감이 안 돼. 이 손해야, 손해. 그럼 패감이 없지 않냐? 여기, 여기 먹여치는 게 패감인데 이거 좀 손해라서 못 두겠는데? 이거 먹여치는 거는 손해잖아. 근데 손해 패감밖에 없어, 지금. 이거 먹여치는 거하고 이것도 너무 손해 패감이고 둘 데가 없어. 손해 패감밖에. 이걸 둬야 되겠네, 차라리. 이거 두면 막지, 이건.
예, 이거밖에 없어. 이건 막아. 근데, 근데 양딩신은 이게 팻감이 마지막 팻감인데 신진서는 팻감 여기 찌르는 거 있잖아요. 이게 지금 돛대거든. 딩신이 도, 돛대 알아? 돛대? 한국어면 돛대라고 알 텐데. 이거 마지막 돛대 쓴 거예요. 이제는 담배 사와야 돼. 어. 야, 너 이거 돛대를 갖다 이렇게 함부로 쓰냐? 이거 진짜 아껴서 써야 되는 걸 갖다가 지금 썼네? 어? 이거는 돛대를 여기서 쓰면은 우리는 여기서 시원하게 쓰지. 그러면 또 다시 돛대야. 이제 돛대가 없어. 야, 꽁초 피워야 돼, 이제 꽁초. 꽁초 주워와라, 꽁초. 꽁초를 주워와야 됩니다, 이제. 자, 양딩신 돛대 썼어요. 그죠? 예. 없어, 팻감이. <laughs> 아니, 팻감, 팻감 영. <laughs> 어? 아, 팻감이 빵개인데, 빵개. 팻감 빵데스. <laughs> 어? 야, 빵이야, 빵. <laughs> 팻감이 제로예요, 제로. 어. 자, 신진서 선수가 요거 밀면 됩니다. 예, 그냥 뭐, 갈무리 샷인데, 이거? 밀, 밀면 그냥 갈무리 같은데요, 제가 볼 때는 아무리 봐도. 예, 요거, 요거, 요거 밀면 갈무리. 야, 아니, 아니. <laughs> 야, 여기나 살그머니 밀어주라. 에이, 진, 야, 진서야, 요거나 살, 야, 진서야, 요거나 밀어. 어. 그냥 요거 밀던가, 거기 밀던가, 이거 젖히는 것도 있어. 이 젖히면 물러서야 돼. 어, 미쳐버리는데, 이거. 어우, 이거 왜 이렇게 아프냐, 이거. 자, 자, 아니, 제일 확실한 거부터 하자. 아이, 또, 저기, 뭐야, 마음 싱숭생숭하게 만들, 아, 이거, 이것도 있죠. 이것도 선수죠. 이 악수가 아니에요. 있게 만드는 게. 예, 있게 만드는 게 자체가 그 손해가 없습니다. 예, 요거 받으면 그때 따내면 되니까. 어우, 나이스. 아우! 우리 딩신이 형 일 점 육 퍼센트, 일 점 육 퍼센트 떴습니다. 점 육. 자, 점 육 떴어요, 점 육. 자, 우리 딩신이 형 지금 점 육 떴습니다. 어? 오, 신진서가 이걸 이어버렸네? 아, 그냥 이거 늘어줘. 아, 이거 먹는 게 더 크다. 아, 이제는 여기 패할 필요도 없대. 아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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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그, 아, 그, 패 안 해도 된대요, 이제. 오히려 패 안 하는 게 더 나아. 아, 아니, 이걸로, 이걸로 이겼으면은 할 거 없지. 여기서 이거 메우면 여기 팻감이 많아서 이어야 되거든요. 그럼 이거 두고 다 둔 거예요, 이렇게. 끝. 깔끔하게. 그러면 이걸로, 예, 신진서 선수가 한 집 반 이긴 겁니다. 예, 이 바둑은 한 집 반이에요. 반집을 못 이기네. 아, 참. 마지막에 한 집 손해보고 싶어도 손해볼 수가 없어.
자, 아우 정말 안타까운 게 마지막에 반, 한 집을 손해볼 수가 없어요. 손해볼 곳이 없어. 딱 떨어져가지고. 아이, 한 집 반 이겼네. 한 집 반. 원래는 좀 더 이기는 거였는데 신진서 선수가 여기 그냥 이어서 깔끔하게 정리했기 때문에 한 집 반입니다. 원래는 제가 생각할 땐 두 집 반은 이겼었던 것 같은데 한 집 반으로 그냥 예, 신진서 선수가 그냥 알맞게 갈무리하는 그런 모습 함께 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신진서 선수가 정말 초반에 쫄딱 망해가지고 이길 수가 없는 바둑을 갖다가 육십 수 만에 십 퍼센트밖에 안 됐던 바둑을 결국 기어이 이걸 갖다가 끝까지 물고 늘어져서 대역전하는 멋진 경기 여러분 함께, 함께 하셨습니다. 신진서 선수가 이 바둑을 이긴 건요, 여기에요. 완전히 양딩신이 사고를 우려내려고 예, 여기 붙인 다음에 이거 끄는 수, 이거 끊었을 때 언뜻 보기에는 이게 잡아야 된다고 생각이 되는데 그러면 진짜 이걸로 사고를 다 끓이는 거거든요. 이 사골 끓이기 작전에 신진서 선수가 버럭 화를 내고 이거 둘 때 또 버럭 화를 내고 여기서 완전히 조져놓은 게 오늘 바둑의 승착입니다. 이거 조져놓고 딱 여기 이어버린 거. 사골 못 끓이게 만든 게 결국은 최고의 신진서의 오늘 멋진 바둑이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신진서 선수가 앞으로도 더 멋진 경기를 펼칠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여러분 응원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아, 내일도 신진서 선수 바둑 함께 하시겠습니다. 내일도 라이브에서 여러분 찾아뵐게요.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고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나머지 바둑은 하이라이트로 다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하이라이트에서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마칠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